예배의 의미를 알면은 예배 한번 빠지면 큰일 난 줄 알고 출장 갔다가도 집에 돌아와서 주일을 지키고 또 구경 예배, 철야기도, 새벽 예배, 뭐 자기들이 가정 예배, 예배를 중요시하는 사람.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 보니까 여러분도 더 잘 알지만은 예배 성공한 사람 치고 실패한 사람 못 봤습니다.
아멘.
예배가 무너지고 예배가 안 되는 그런 기업은요, 만세반석위에 세워진 축복의 기업인데도 뭐 넘어질 이유가 없는데도 그냥 한순간에 무너지고 무너지는 것을 저는 너무나 많이 보고 그런 것을 교인들에게 많이 깨우치고 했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도 여러분들이 그걸 이기고 끝까지 예배에 승리한 사람들은, 그런 분들은 바로 오늘 이 예배에 대한 의미를 바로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몰랐어도 잊어버리고 후손들은 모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저들이 실패한 이유가 400년, 430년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유가 아브라함이 제물을 각을 때마다 막 자자손손 축복을 주셨는데 조그마한 새 한 마리 놓고 아 이것쯤이야 뭐 분명 각을 뜨라고 했으면 크고 작고 자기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 작아도 각을 떼야 되는데 그냥 통째로 그냥 하나님께 단을 쌓는데 설계가 임하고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네? 이로 인해서 너희 자손이 400년 동안 객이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종들은 조금만 잘해도 하늘처럼, 또 조금만 잘못해도 마음에 지옥을 이루는 고통이 그 극과 극 차이입니다. 중간에 어중중한 것이 없어요. 어? 그래서 예면 예고 아니면 아니고 오케이면 오케이고 no는 no지 노케이 노케이 그런 건 없잖아요. 노케이가 뭐예요? no도 아니고 오케이도 아니고 중간에 양다리 걸고 그래 뜻은 미지근한 거 그런 거 하나님 제일 싫어하고, 어? 바알이 하나님인지 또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구별 못하고 중간에 그런 것들을 책망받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에 대해서 막 여러분들이 내가 왜 목회자가 됐나, 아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되나, 또 딴 길이 없나 이런 생각하면요, 그 생각하는 그 자체부터 고통이 오고 실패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죽어라 사나 눈이 앞에만 있어 뒤에 평생 가도 어떤 불구자도 뒤통수에 눈 달린 거 봤습니까? 절대 앞만 보고 가라고 눈을 앞에 달아놨듯이 여러분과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뒤돌아볼 수 없도록 만들어놨어요. 뒤돌아보면 망합니다. 따라하세요. 앞만 보면 승리한다. 뒤돌아보면 망한다. 어? 우리 오늘 율동하는 분들 참 내가 보니까 100%예요. 100%인데 여기 단장이 누구지요? 예, 내가 보니까 단장 한 분만 다 예뻐요. 다 오빠도 부채바 웃음이 기쁨 넘치는데 한 분만 입술에만 웃음이 있었으면 100점인데 한 분만 웃음이 있는데 역시 단장이네. 그것만 훈련되면 진짜 막 이제 하다 보면 설교자도 그렇습니다. 잘 못할까봐 긴장하다가 보면 설교가 안 돼요. 은혜가 안 됩니다. 뭐 자신이 은혜 받아야 설교는 잘했다 못했다 사람 평가 받을 필요 없습니다. 바로 아는, 아주 직통으로 아는 방법이 뭐냐? 내가 오늘 이 주일에 설교에 은혜를 끼치다 못했다 어떻게 압니까? 내가 은혜를 받으면 은혜 받은 거예요. 성도들이 내가 설교자가 은혜를 받으면서 설교했는데 성도들이 은혜 못 받은 분이 있다면 그것은 그릇이 엎어 있든지 나이아가라 폭포가 쏟아져도 엎어 있으면 물이 안 담기는 거예요. 그런 이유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은혜 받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막 너무 긴장 안 해도 돼요. 하다가 쓰러지도 은혜가 돼요. 웃으면서 하면은. 한번 어디서 하는데 한 사람이 넘어졌는데요. 그럼 나는 저 순서가 그렇게 한번 이렇게 넘어졌다 일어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본인들이 아이고 목사님 넘어져서 그냥 아니 난 그거 넘어진 것이 순서인 줄 알았는데 근데 넘어져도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게. 괜찮아요. 넘어져도. 설교도 뭐 잘못해도 괜찮아요. 은혜, 자기가 은혜 받게 됐으면 하나님 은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자, 우리 세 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과 3.1 운동의 부르짖음의 이 공통점인데요. 첫째는 억압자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게 너무 고통이 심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였지요. 3.1 운동도. 또 둘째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면 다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시사 건져주기 기도했더니 정말 하나님이 내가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주겠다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저들이 실패한 이유가 뭐였어요? 예배 실패해서 결국은 430년간 고통을 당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가지고 그들을 광야로 내보내라. 그들이 그 광야에서 내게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배는 모든 것의 승리를 가지게 됩니다. 모든 것의 해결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막 싸우면서라도 예배를 드리면 나중에 좋은 일이 생겨요. 예배 안 드리면 안 싸워도 좋은 일이 없어요.
뭐 예배 드리다가 순서가 안 맞다고 어떤 때는 막 인상도 쓰가면서 그래도 예배는 은혜가 돼요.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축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이 역사가 오늘 105주년 3.1절 독립만세 운동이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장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